거짓인고 폐지하라.
동성애 이게 밑에 이게 나와가지고
나오긴 했습니까?
이게 잘했네. 눈에 확 떼인다.
부산에 퀴어 축제 갔는데 우리 이게 제일 잘했더라고요.
아, 이거 잘했어, 잘했어.
네, 이게 150만 원 들었어요. 110장. 8교회 목사님
이거는 이랬더니 내가 처음에 내가 하루 종일 셌어.
아, 나 다리 아파서 못 쓰겠어. 밥 먹고 와서 써서 다리가 너무 아파.
이렇게 나온 귀한데 저도 좀 하시고.
울산에 하게 된 동기와 그 뭐 목적이랄까 이거 좀 묻고 직접 이야기를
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이렇게 1인 시위를 나오셨는데, 간단히 자기소개와 이 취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세요.
네. 예. 대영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재두 장로입니다. 우리 시민들이, 일반 국민들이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차별금지법, 그리고 동성애의 그 폐해상 이런 부분들 너무 모르고 있어요. 그래서 직접 저희들이 이렇게 나서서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야 되는 것이 1차적으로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
예. 그러면은 이번 이런 1인 시위가 지금 며칠부터 하고 있으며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됩니까?
저는 오늘 처음으로 참여했습니다. 아마 이게 1인 시위가 지금 시작된 지 한 3주 정도 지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계속해서 이 울산 지역에 이 동성애 반대대책위원회에서 도시의 주요 지점마다 순회해 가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피켓, 시위 및 홍보 활동을 계획으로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.
예. 그래서 이것을 보고 시민들이 앞으로 어떻게 그걸 좀 이걸 보고 반응을 하고 좀 이렇게 호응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이 당부의 말씀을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오늘 울산대학교 앞에서 주로 학생들 대상으로 홍보를 하게 됐는데요. 다수의 학생들이 지나가면서 좀 특별한 피켓의 내용을 보고서 발걸음을 멈추고 지켜보는 것을 볼 적에 굉장히 호응을 하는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이 피켓 시위를 통해 가지고 우리 먼저 알고 있는 크리스찬 그리고 여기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자기 주변에 그것을 물결처럼 많이 알려서 우리나라가 정말 이 하나님의 창조 그 기본 질서를 혼란스럽게 하고 파괴하고 하는 것으로부터 막아줘야 되겠고, 그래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정하신 그 자유와 행복, 그것을 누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기독인들의 삶으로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소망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